안녕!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안녕! 제가 오늘은 있잖아요. 제가 이거 이 네임펜으로 했는데요. 자, 그럼 빨리 해야 돼요. 저
오늘 뭐 만드나요?
밥상 차려야 돼요.
오늘 뭐 만드나요?
탁상 시계를 제가 키트를 준비해놨어요. 먼저 숫자
예. 숫자 한번 보여주세요. 동화 쓴 거. 아이고, 잘.
숫자 쓴 시계 반을 준비하고요.
예.
탁상 유니아트 거 샀어요.
예.
오피스 디포에서요. 자, 그리고 이 판 있죠?
예.
이 판에 봉 있는 데를
얼, 얼마만큼 힘 줬어요?
꽂아줍니다.
많이 많이 줬어요.
아니요. 자, 그리고 시계 부품들은 제가 무브먼트에 다 넣어놨어요. 확대해주세요.
예, 확대했습니다. 저 확대 들어갑니다.
자, 다시 축소해주세요.
예.
자, 이렇게 고무판이랑 너트, 와셔, 시침, 분침 이렇게 건전지도 있고요. 건전지를 먼저 넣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 넣어줍니다. 무브먼트를. 자, 그리고
고무판을, 고무판 먼저.
와셔. 아! 맞다! 고무판을 못 넣었어요. 괜찮아요.
아직 조립 안 해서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고무판을 넣어줍니다. 그리고요, 이제 와셔 너트의 순서로 해주세요. 와셔 너트는 고무판이요. 자, 저 빨리 찍어야 돼요.
아이고, 엄청 잘했네요, 우리 동아.
자, 이제 시침, 분침, 초침 순서로 꽂아주세요. 건전지 맨 마지막에 해야 되는데. 자, 저는 색깔을 알아볼 수 있도록 시침은요 뒤집어서 했고요.
어이구, 잘하네요. 일부러 뒤집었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뒤에 보이죠? 요거.
예.
요걸로 맞추면 돼요. 시간을. 자, 한번 맞춰볼까요? 자, 십이가 되면
자, 돌아가는 거 보이나요?
돌아가는 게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요.
예.
자, 이건 이건 잠깐만요.
예, 다시 한번 꽂아주세요.
제가 힘을 줘서 꽂아야 돼요.
딱 소리 잘 났네.
근데 자, 그리고 원래 오 초부터 시작이라서요. 제가 넣어줍니다. 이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보고 여기 건전지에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것도 있고 플러스밖에 없는 것도 있고요. 마이너스밖에 없는 게 있어요. 백셀 건전지는요, 플러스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다른 건전지는 마이너스밖에 없고요. 자,
꽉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여기부터 넣어주세요. 예. 아이고, 되네.
자 그럼 완성.
어, 시계를 보여줘야죠, 시계.
아,
동호, 구독, 좋아요, 알림은,
아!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다시.
아, 타치, 타치.
너튜브 채널에 들어봐야겠어.
어, 아이야 했어.
괜찮아.